안녕하세요. 암 전문의 김자영 원장입니다. 여러분, 제가 지난 시간에 잇몸 염증, 여기서 염증이 나면 사통팔달 우리 몸으로 쫙 퍼지는 고속도로가 열리는 거다. 그래서 잇몸 염증을 관리해야만 암 치료하는데 성공의 길로 갈 수 있다 말씀드렸고, 그래서 마지막에 이 잇몸 염증 안 나게 하려면, 좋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우선 첫 번째 해야 될 거 언급한 거 있어요. 그게 무엇이었냐면은 치약 사용을 이제 그만두는 거다. 여기까지만 이야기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제가 치약 이야기를 좀 하겠습니다. 잇몸 염증을 관리해야 되니까 중요하게 우리가 어떻게 관리해야 되는지 이제 알아야 되는데, 첫 번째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한 게 치약 사용하는 거를 스탑! 멈추는 건데요. 이 이야기 들으면 어우, 세상에 더럽게 <laughs> 어떻게 치약을 안 쓰고 양치를 해요 라는 분들 계실 거예요. 그런데 지금 자연치료 하시는 분들 중에서는 많이들 아세요. 그래서 치약 안 쓰는 분들 많으세요. 자연치료 하시는 분들. 왜 치약이 문제냐면요. 여러분, 치약은요 세제예요. 세제. 우리 어디 윤내고 뭐 닦을 때 더러운 거 있을 때도 치약 많이 사용하잖아요. 치약은 계면활성제, 세제입니다. 세제. 세제에 속하는 건데, 지금 우리가 너무도 당연하게 이 세제 치약을 이용해서 입 안을 닦고는 있는데, 한번 생각해 보면요, 입 안은 우리의 몸통 속에 속합니다. 이 겉에 피부가 아니라 입 안은 몸통 속이에요. 속. 그런데 이 몸통 속에 해당하는 어떤 곳을 우리가 매일매일 세제를 이용해서 청소를 해주고 있는 거예요. 그거 자체가 이상한 거예요. 왜냐면요, 우리가 대학병원에서도요, 어쩔 수 없이 위장관에 무슨 문제가 있을 때 세척을 할 때가 있어요. 여기 위장관 출혈이 있을 때도 그렇고 상부 위장관도 그렇고 대장 쪽도 세척을 할 때가 있습니다. 근데 대장 어때요? 거기는 변이 만들어지고 변이 나오죠. 심지어는 변이 차 있는 대장을 세척할 때도 병원에서도 거기에 세제 물을 넣고 세척을 하지는 않아요. 그냥 식염수 갖다가 세척을 하지. 자, 그런데 우리가 유일하게 몸 안인데도 매일매일 세제로 세척을 하고 있는 곳이 이 입안입니다. 이 입안은 몸 속에 속하는데도 매일매일 세제로 우리가 이 안을 세척을 하고 있는 거예요. 그거 자체가 여러분 이상한 거예요, 사실은. 왜 세제를 이용해서 우리가 몸 안을, 왜냐면 이 몸 안이라는 거는 바로 흡수가 된다 그랬잖아요. 그러니까 흡수가 바로 될 수 있는 곳에 자꾸 세제를 집어넣고 있는 겁니다. 자, 두 번째는요. 그럼 이 세제가, 이 계면활성제가 왜 문제냐면, 우리가 양치를 하면은 어때요? 이 잇몸 사이사이에 이 양치액이 껴들어 가겠죠. 그런데 치실 사용하면 어때요? 우리가 치아와 치아 사이가 쑥쑥 들어가죠.
치아와 치아 사이에 있는 이 잇몸은요, 열린 공간이기 때문에 우리가 치약을 사용해서 양치를 하면은 그 사이사이에 치약이 껴들어 갈 수밖에 없어요. 그럼 세제라는 거에 매일매일 이 틈 사이로 껴들어 가는 겁니다. 그런데 여러분, 우리 설거지 할 때 어때요? 만약에 어떤 그릇을 닦는데 각이 진 곳이 있어요. 그래서 설거지를 하고 났더니 그 각이 진 그 모서리에 세제가 남아 있어요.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게 보이는데도 몇 번 그냥 물만 헹구고 엎어 놓을 건가요? 아니죠. 세제가 있으면 무슨 수를 써서라도 그 세제를 다 제거할 때까지 씻어낸 다음에 엎을 거예요. 그런데 이 치약은 쓰고 나면은 잇몸 사이사이에 반드시 이게 껴들어가는데 우리가 이거를 다 세척하고 양치를 끝내는 게 아니죠. 우리는 모르죠. 그냥 항상 거기에는 세제가 늘 껴들어가고 쌓이거나 흡수되고 있는 겁니다. 세제가. 그런데 지금 구취, 입안에서 냄새가 나는 분들 중에서 이게 음식물 찌꺼기나 세균이 번식해서만 나는 게 아니라요. 치약이 잇몸 사이사이에 매일매일 남고 잔존하면서 그게 쌓이면서도 구취를 많이 내고 있어요. 그거 자체가 염증을 내고 그거 자체가 몸에 계속해서 매일매일 흡수되고 있는 상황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염증, 잇몸의 염증을 관리하는 데 있어서 사실 가장 중요한 게 우리가 인공적으로 사용하는 세제를 입안에다가 매일매일 쓰는 거, 잇몸 사이사이로 매일매일 이 세제를 집어넣고 있는 행위, 잇몸 사이사이에 항상 이 세제가 쌓여서 염증을 내고 구취를 내고 있는 이것을 일단은 멈추는 게 잇몸 관리에서 가장 중요한 일입니다. 그리고 이 세제라는 거는요, 여러분 제가 인공향기 할 때 얘기했죠. 우리 몸에 남아서 배출되지 않는 것, 그것이 인공향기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인공향기에 들어있는 그 잔류성 유기용매라는 거는 모든 세제에 다 들어있는 성분들이에요. 그래서 세제만을 통해서도 이 입안으로 계속해서 우리가 그거를 집어넣고 있는 상황이 되는 거기 때문에 잇몸 염증을 낮출 때 가장 중요한 게 치약 사용을 일단은 멈추는 겁니다. 근데 여러분들이 치약을 사용하고 양치를 한다는 걸 지금 상상이 안 되는 분들 계실 텐데 한 달만 그렇게 하잖아요. 그러면 더 깨끗이 입안을 청소하게 되고 한 달 후에 치약을 사용하면 그 인공 맛이 얼마나 역한지를 알게 됩니다. 그래서 오늘 영상의 핵심은 잇몸 관리, 암 환자 잇몸 염증 잡고 암 치료하려면 가장 첫 번째 중요한 게 치약 사용을 이제 금하고 물과 칫솔로 양치하는 거다, 이거고요. 잇몸 관리하는 데 있어서 너무너무 중요한 게 잇몸의 청소입니다. 잇몸의 청소. 그래서 숯이라고 치실 이용해서 잇몸 청소하는 거랑 그 외에 치약이 아닌 다른 걸로 잇몸 염증 낮추는 거, 이거 내용에 대해서 제가 다음 시간에 또 이어가겠습니다. 우리 암 환자분들 잇몸 염증 잡고 우리 암 치료합시다. 화이팅!